일본을 대표하는 작가로 보통 무라카미 하루키를 꼽습니다. 그의 독특한 문체와 철학적인 내용으로 일본에서는 물론 전 세계, 특히 서구권에서 그는 엄청난 작가로 평가하죠. 소설 바람의 노래를 들어라로 천구백칠십구 년 군조 신인 문학상 이후 사백삼십만 부가 팔린 노르웨이의 숲, 해변의 카프카, 기사단장 죽이기 등은 물론 다양한 수필, 르포 등등 다양한 글을 통해 일본 내 관련상을 모두 휩쓸고 텍사스 대학교 오스틴의 초청으로 미국 활동도 많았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프란츠 카프카상과 프랭크 오코너 국제 단편상 등 국제적인 문학상을 연달아 수상하기도 했죠. 특히 카프카상은 아시아권 통틀어 최초로 수상한 것으로 이 상의 전년도 수상자 다수가 곧바로 노벨문학상을 받은 만큼 하루키는 이천육 년부터 계속해서 노벨문학상 영순위 후보로 불려왔습니다. 이를 증명하는 것이 바로 도박 사이트의 베팅률입니다. 영국의 온라인 베팅 사이트 레드브록스는 실제 이천육 년 오르한 파묵의 노벨문학상 수상을 정확히 맞췄고 이천십이 년 수상자도 베팅률 이 위를 기록해 베팅률을 보면 대략적인 분위기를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세계 문학평론가들, 특히 일본 내에서는 하루키에게 남은 상을 노벨문학상 하나이므로 수상은 시간 문제라고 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만 그의 노벨상 수상에는 한 가지 장애물이 있었는데 노벨문학상이 유독 아시아권에 야박하다는 것입니다. 이천 년 중국 출신 가오싱젠, 이천육 년 튀르키예 출신 오르한 파묵, 이천십 년 중국 모옌을 제외하면 서구, 아니 백인만의 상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이는 이후 다시 하기로 하고 다만 하루키는 기타 아시아 작가와는 조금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그의 문학이 서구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것, 그리고 그의 작품이 일본보다 미국에서 더 많은 번역과 판매가 이뤄진다는 점이었습니다. 애초에 영어 실력이 뛰어나 번역까지 하는 사람이고 미국에서 활동도 많았으니까요. 왜 사설 이렇게 긴 것인지는 알고 계실 텐데 그렇습니다. 하루키마저 정복하지 못한 노벨문학상, 서구 그리고 백인들의 잔치라고 불린 이 노벨문학상을 당당히 우리나라의 한강 작가가 받은 겁니다. 아시아 여성으로는 최초의 노벨문학상 수상자가 됐죠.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잠깐 시간을 수상 한 달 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지난 시월 십일 노벨문학상 수상자 발표를 앞두고 다양한 예측이 나왔습니다. 물론 노벨상 선정 관련 어떤 전문가도 누가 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미리 정보를 흘리지 않지만 먼저 설명한 것처럼 다양한 베팅 사이트에서 이를 예측했고 많은 언론이 이를 받아 적었습니다. 에이에프피는 전문가 및 온라인 베팅 사이트 나이서오즈가 중국 작가 찬세와 호주 소설가 제럴드 머네인을 유력한 수상자로 지목하고 있다고 전했고 또 다른 전문가들은 자메이카 킨케이드 등을 꼽았다고 전했습니다. 그 아래에 하루키 정도가 있었죠. 그나마 언론이 예측하는 건 이번 상은 비서구권 작가 그리고 여성 작가가 수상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노벨상을 발표하는 스웨덴 한림원은 지난 이천십이 년 이후 남녀 번갈아 수상자를 선정했으니까요. 왜 아시아고 왜 여성일까요?
사실 여기에는 설명한 것처럼 노벨문학상의 논란이 큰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가장 많은 수상자가 나온 언어는 영어로 스물여덟 명이었고 그 외에는 프랑스 열여섯 명, 독일도 열여섯 명으로 애초에 상 자체가 유럽에서 시작된 것이라 밀어주는 경향이 강합니다. 스웨덴어는 홈그라운드라는 이유로 일곱 명이나 받았죠. 사실 결과가 좋아서 다행이지만 우리 언론조차 한강 작가는 물론 국내 작가가 노벨상을 받을 것이라 크게 기대하는 분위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나마 베팅 사이트를 통해 올라온 국내 작가를 살펴보면 오랫동안 우리 언론이 수상을 예측했던 시인 고은이 상위권에, 그리고 그 다음에야 김혜순, 황석영 작가와 함께 한강 작가가 거론됐을 뿐입니다. 하지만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노벨문학상을 거머쥔 건 한강 작가였습니다. 노벨문학상은 천구백일 년부터 이날까지 백이십일 명이 받았는데요. 한강 작가의 수상은 아시아에서 역대 다섯 번째 노벨문학상 수상자이자 전체 여성 수상자 중 열여덟 번째, 아시아 여성 작가로선 최초 수상입니다. 헤르만 헤세, 윈스턴 처칠, 헤밍웨이, 파묵, 밥 딜런 등 유명 작가 및 인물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것이죠. 다이너마이트로 천문학적인 부를 축적한 알프레드 베르나르도 노벨의 유언에 따라 매년 발표되는 노벨상, 수상자에게는 상금 천백만 크로나와 메달, 증서가 수여되는데요. 스웨덴 한림원은 역사적 트라우마와 맞서고 인간 생의 연약함을 드러낸 강렬한 시적 산문이라고 선정 이유를 밝혔는데요. 또한 한강 작가에 대해 천구백칠십 년 광주에서 태어난 작가이자 음악과 예술에도 헌신했다는 말과 천구백구십삼 년 시인으로 먼저 등단한 후 이 년 후에 소설가로 등단, 글쓰기에 있어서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흥미롭게도 공식 소셜미디어에 작가 이름인 한강을 한글로 표기해 화제가 되기도 했죠. 작가 본인도 수상을 예상하지 못한 것인지 노벨문학상 위원회 위원장이 한 시간 전 수상 사실을 알리기 위해 전화를 걸었더니 한강은 다른 날처럼 보낸 뒤 막 아들과 저녁을 마쳤다면서 큰 기대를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수상 이후 인터뷰에서는 영광스럽고 여러분들의 지지에 정말 감사드린다. 그저 감사하다며 어릴 때부터 책과 함께 자랐고 한국 문학과 함께 성장했다고 할 수 있다. 한국 문학 독자들과 동료 작가들에게 좋은 소식이 됐으면 좋겠다고 소회했습니다. 그럼 이 노벨문학상 수상을 두고 해외 언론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사실 가장 예민했던 것은 일본일 겁니다. 닛케이의 경우 수상 직전 무라카미 하루키 등을 유력 후보로 소개하며 일본인 작가가 수상한다면 오에 겐자부로 이후 삼십 년 만이 된다며 기대에 찬 눈빛을 보냈고 곧 한강 작가의 수상이 발표되자 속보를 내보냈습니다. 교도통신은 한국인이 노벨문학상을 받은 것은 처음이며 노벨상 전체로도 이천 년에 평화상을 받은 김대중 전 대통령 이후 두 번째라며 여성의 문학상 수상은 통산 열여덟 번째이고 아시아인 여성으로서는 처음이 된다고 전했죠.
아사히 신문은 스웨덴 한림원은 그녀의 강하고도 시적인 산문은 과거의 트라우마를 마주하며 인간의 생명의 연약함을 부각시켰다는 점을 선정 이유로 들었다. 깊은 의미가 있는 수상이라고 전했습니다. 엔에이치케이는 한강 작가의 많은 작품이 일본어로 번역돼 일본에서 인기가 높은 작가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현재 일본에서는 한강 작가의 작품이 엄청난 화제를 몰고 있습니다. 한 일본 서점 측은 공식 소셜미디어를 통해 매대를 한강의 작품으로 채운 모습을 공개하며 노벨문학상 수상자는 한국의 작가 한강으로 정해졌다. 아시아 여성으로는 첫 수상이다. 축하한다고 수상을 축하했습니다. 미국 뉴욕타임스는 한강 작가의 이력을 자세히 소개하며 노벨문학상은 중국인 작가 천세가 유력한 후보였는데 한강이 수상한 것은 놀라운 일이라며 첫 한국인 노벨문학상 수상자라는 점에 주목했고 한강이 한국에서 선구자로 칭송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전했습니다. 영국 가디언지는 나는 불에 고기를 던지는 것을 보면 아픔을 느끼는 사람이라며 학살에 대해 글을 쓰는 건 힘든 작업이었다는 과거 한강 작가와의 인터뷰를 다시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한강 작가의 아버지 역시 유명한 소설가라면서 어린 시절부터 글쓰기뿐 아니라 음악 등 다양한 예술에 열정을 쏟았고 이런 배경이 그의 문학 전반에 반영돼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에이피통신은 오십삼 세의 한강 작가의 채식주의자는 한 여성이 고기를 먹지 않기로 한 결정이 파괴적 결과를 낳는 불안함을 그린 소설이라고 소개하면서 노벨문학상은 오랜 기간 유럽과 북미 지역 작가에 치중했다는 비판을 받았다. 지금까지 백십구 명의 수상자 중 여성은 열일곱 명에 불과했다며 한강 작가의 수상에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특히 에이피통신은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미국 아카데미상을 받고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세계적 성공을 거두는 등 한국 문화의 세계적 영향력이 커지는 시기에 이뤄진 수상이라는 점에 주목하기도 했죠. 노벨문학상 수상 직후 전세계 서점가는 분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교보문고와 예스이십사 등 도서 판매 사이트는 한때 서버가 마비되는 등 주문이 폭주하고 있고 발표 직후 각 판매 사이트의 실시간 베스트셀러 일에서 십 위까지 한강의 책들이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 온라인 사이트에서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사실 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발표한 이공이삼 국민독서 실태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성인이 일 년간 한 권 이상 책을 읽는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족보가 족발보쌈 세트로 알고 있거나 시발점을 욕으로 이해하는 등 최근 불거진 문해력 논란 역시 저조한 독서율에서 비롯된다는 말도 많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한강 작가의 수상을 비롯해 최근 해외에서 다음 한류로 문학을 꼽는 외신 보도를 종종 접합니다. 우리가 즐기지 않는 문화가 해외로 나간다. 좀 어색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문화 강국이라는 말에 걸맞도록 많은 분들이 독서의 즐거움을 깨닫고 또 이를 토대로 새로운 작가가 등장해 우리나라 작품들이 해외로 나가 한류의 새로운 길을 개척했으면 합니다.
저도 오늘 한강 작가의 대표작 채식주의자와 소년이 온다를 주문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